침묵은 미덕일까 독일까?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침묵을 배워왔다. 질문 대신 눈치를, 주장 대신 인내를 배우며 자랐다. 말하지 않는 것이 성숙한 자세로, 침묵이 갈등을 피하는 최선의 방식으로 여겨졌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 미국에서 활동 중인 한 협상 전문가는 이 질문에 단호히 아니다라고 말한다. 그에 따르면 침묵은 때때로 보호막이 아니라 족쇄가 되며 개인은 물론 사회 전체에도 해롭다. 겉보기에 조화를 이루는 듯한 침묵이 사실은 불균형과 억압을 조장하는 데 일조할 수 있다는 것이다. 침묵은 폭력이다. 이 도발적인 문장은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이들의 현실을 대변한다. 침묵은 타인의 오판을 바로잡을 기회를 없애고 부당함에 맞설 힘을 앗아간다. 침묵은 안전해 보일지 모르나 결국 변화의 가능성도 함께 닫아버린다. 한마디의 말, 하나의 질문, 사소한 이의 제기가 세상을 조금씩 바꿔갈 수 있다고 믿는다. 침묵이 습관이 되어버린 사회에서 이 작은 목소리들은 결코 작지 않다. 겸손과 조화를 미덕으로 여기는 한국 사회에서 이 메시지는 더욱 울림이 크다. 갈등을 피하기 위해 침묵을 택했던 수많은 순간들을 돌아보게 한다. 말할 수 있는 용기, 그 용기에서 시작되는 변화. 이제는 우리 모두가 침묵이 아니라 말함으로써 세상은 변한다.